안녕하세요. 중국의 아름다운 여행지와 역사 문화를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뚱딴지 채널입니다. 우리의 단군 신화처럼 중국인들은 반고의 천지 창조 신화로 중국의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하늘과 땅이 갈라지자 반고가 머리로 하늘을 받치고 두 발로 땅을 누르고 무려만 팔천 년을 견뎠습니다. 하늘과 땅이 점점 멀어지는 세상 변화에 따라 그의 몸도 태양과 달과 구름과 나무로 변했다는 줄거리입니다. 누구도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사실로 믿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최초의 역사서 사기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사마천은 세 명의 성군 요와 순과 우를 중국의 시작으로 소개합니다. 평화로운 시기를 이끈 요와 순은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백성들에게 헌신할 인물을 적임자로 선택했습니다. 순은 황하의 범람을 다스릴 치수 전문가 우를 후계자로 지목했습니다. 탁월한 지혜와 노력으로 치수에 성공한 우가 하나라를 세우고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었고 이때부터 왕위를 세습하는 왕조시대가 열렸습니다. 사기의 하나라는 기원전 이천이백 년경부터 기원전 천육백 년경에 존재한 나라로 기록돼 있지만 고고학적으로는 아직 실제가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역사로 완벽하게 증명된 중국 최초의 국가는 상나라입니다. 기원전 천육백 년경 탕이 군사를 일으켜 하나라를 정복하고 상나라를 세웠습니다. 상나라는 오백여 년간 존속되었는데 고고학적으로 실제가 증명된 과정이 재미있습니다. 십구 세기 초 말라리아가 유행하자 중국인들 사이에서 거북이 등껍질이 특효약으로 소문났고 베이징 인근 약방에서 용골이란 이름의 약재로 판매되었습니다. 어느 날 중국 문화를 연구하는 학자가 약방에 들렀다가 용골에 새겨진 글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자의 초기 모습으로 추정되는 글자들이 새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자들은 용골이 많이 나오는 지역으로 달려가 발굴을 시작했고 지금의 허난성 안양에서 왕궁터와 왕의 무덤과 다량의 유물을 발굴해냄으로써 상나라의 존재가 입증되었습니다. 용골은 거북이의 등껍질과 소의 어깨뼈였습니다. 고고학자들이 갑골이라고 부르는 용골에 적혀있는 글자가 바로 갑골문입니다. 상나라 지배층이 길흉화복을 점친 내용을 적은 갑골문을 통해서 상나라 문화와 정치, 그리고 사회 전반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안양은 상나라의 국력이 가장 강성했던 기원전 천삼백 년부터 기원전 천 년까지의 수도였고 상나라 초기의 수도는 정저우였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안양의 옛 이름은 은허이고 도읍의 앞글자를 따서 상나라는 은나라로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출토된 갑골은 십만여 개이며 이천여 개의 표의 문자를 해독해냈습니다. 갑골문은 오늘날의 한자와 기본적으로 동일한 체계로 장구한 세월에 걸쳐서 지금의 한자로 발전하였습니다. 상왕조의 근간을 둔 한자가 오늘날까지 중국의 동서남북을 하나로 연결하고 통합하는 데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투리 때문에 소통이 어려울 때 문자인 한자를 써서 서로가 뜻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나라는 갑골문과 함께 엄청난 양의 청동기를 남겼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보다 오 세기 늦게 청동기를 주조했지만 세공기술이 정교하고 양이 무척 많습니다. 주로 죽은 자에게 바치는 제사의식에 사용하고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거나 제후와 관료의 취임을 기념하는 용도로 만들어졌습니다. 발견된 상왕조의 무덤들 가운데 무정왕의 배우자였던 부호의 무덤이 손상되지 않은 채 발굴되었습니다. 부호의 무덤에서 다량의 청동기와 옥기들, 그리고 상아와 화폐로 사용했던 조개가 나왔습니다. 청동기에 새겨진 글을 통해서 왕후였던 부호가 여성 장군으로서 직접 상나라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를 누볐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상왕조는 무덤을 청동과 옥으로 채우고 죽은 자를 수행하는 전차와 말을 묻고 하인과 가축도 산채로 묻었습니다. 이를 통해 상나라가 고도의 신분 사회였고 왕은 살아서 누린 부와 명예를 죽어서도 똑같이 누리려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배층의 후손들은 죽은 자를 조상으로 모시고 극진한 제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상이 후손들에게 복을 내릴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상나라의 조상 숭배 전통은 오랜 세월을 거쳐오면서 중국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뚱딴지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